그리고 지금 물 떠가는 게 자전거 캠핑할 때는 자전거 그 자전거인데 20리터 싣고 갑니다. 아, 이거 뭐 싣고 가는 거 20리터 물 수 있는 건 일도 아니고, 요걸 싣고 가면은 그 뭐지 2리터짜리 페트병 10개 그 쓰레기로 안 나오는 걸 갖다가 이걸 방지하게 되는 겁니다. 환경을 위해서도 아주 좋은 일이죠. 물론 내 몸에도 좋고요. <laughs> 탁시토 물 들어온 김에 부천 장미공원에 장미 구경하러 왔습니다. 여기는 그 금방 약수 뜬 들어온 그 부천 도당동 백만송이 장미원이라는 곳입니다. 자, 입구에서 보는 전경입니다. 부천에는 그 원미산이라는 곳에 진달래 그게 있고, 그 다음에 도당산에는 저쪽으로는 그 벚꽃 축제가 유명하고요. 그 다음에 같이 여기도 도당동인데 여기는 또 백만송이 장미라 그래갖고 장미가 유명합니다. 6월달에 장미라고 생각했는데 5월 장미인가 봐요. 어떻든 뭐 모르겠네. 지금은 6월인데 줄장미는 좀 상태가 좀 그렇고, 다른 장미들은 볼만합니다. 제가 이 동네 살아가지고 뭐 장미를 이렇게 자주 보러 다니는데 이 장미들이 겨울까지도 가더라고. 겨울까지. <laughs> 겨울에 돼도 한두 송이들 보기 좋습니다. 특히 이 장미들은 비 맞았을 때, 비가 온 다음 날 정말 보기 좋아요. 여기저기에 장미꽃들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장미의 가지를 잘라줘서 새로운 장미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는. 자, 이쪽 방향에서 장미공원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는 부천시 도당동 장미공원입니다. 여기는 장미를 이제 꾸준히 잘 관리해 주기 때문에 오래된 장미는 뭐 잘라고 이러기 때문에 그 계속 그 싱싱하고 예쁜 장미를 그 11월 때까지 볼 수 있습니다. 아마 이것도 한 번씩 다 가지를 쳐주고 뭐 두 번째 이상 나온 장미 같아요. 확실히 다른 장미보다는 좀 더 싱싱하게 보입니다. 오, 이뻐.